안녕하십니까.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나주 혁신도시에 있는 롯데리아 나주혁신점 이벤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에 좀 활성화된 활동을 하시는 회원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임의적으로 1000회 이상 조회수 기록되신 분들께 드리고요. 1000회 이상 선정은 제 임의대로 그냥 선정합니다. 나주 복합쇼핑몰 3강 609님, 이분을 계속 카페 발전을 위해서 많이 해주시는데요. 이벤트 당첨해서 주시더라도 신청을 하지 않아서 그냥 이번에도 좀 제끼고 다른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혁신도시 관련 정보를 많이 좀 제공해 주고 계시네요. 쭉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웃, 한전공대, 그래서 이웃님을 첫 번째 당첨자로 선정을 하겠습니다. 이 이벤트 지원은 롯데리아 혁신점에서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. 롯데리아 혁신점은 KDN 사거리에 마주보는 쪽, 한전 가는 쪽에 있습니다. 미래셋님을 두 번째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묻지마님 1000회 이상 됐고요. 그 다음에 일상이 그립다님 네 번째로 당첨되고요. 소신권님 다섯 번째까지 당첨을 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쭉 건너뛰어 가지고요. 쭉 좀 건너뛰겠습니다. 다섯 번째 많이 당첨시켜 버려서 쭉 건너뛰어서 봉봉이님 나주혁신도시 학급 분위기 문의하셨네요. 봉봉이님 여섯 번째 당첨되고요. 쭉 한번 건너뛰어 보겠습니다.
유마이님 한번 글을 쓰셨네요. 유마이님. 그 다음에 쭉 또 건너뛰어 가지고 한 번 더 건너뛰겠습니다. 뽀짝뽀짝님, 이거 뽀짝뽀짝님 그냥 좀 제끼고요. 쭉 좀 더 넘어가서 쭈님인가요? 쭈, 오토바이 배달, 여기 혁신도시 관련돼서 좋은 글 써서 당첨되고요. 그래서 여덟 번째 당첨자 되겠습니다. 쭉 넘어가서요. 빨간 망토하고 이야기꾼님, 여기 당첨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꾼 빨간 망토. 이렇게 해서 10분 다 선정했습니다. 여기 나주 혁신도시 보시면 KDN 사거리 유압빌딩 있고 한전 하는데 롯데리아 있고요. 롯데리아에서 후원해 드렸습니다. 이웃 미래시에 묻지마 일상이그립다 소신껏 봉봉이 유마인유 이야기꾼 빨간망토 이렇게 당첨되셨고요. 그리고 그 카페에서 활동을 많이 해주신 분한테 추가적으로 나중에 계속해서 이제 그 글을 좀 쓰시고 하신 분들한테 그 이벤트 행사에 당첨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. 그것은 이렇게 월별로 하는데 부정기적으로 제가 즉흥적으로 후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카페에 좋은 정보 제공 글도 많이 좀 올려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하고 9월 3일, 9월 3일이네요. 오늘 9월 1일이죠. 이렇게 9월 3일까지 오전 12시까지, 9월 3일 오전 한 12시 정도까지, 아니 9월 3일 오후 6시까지, 6시까지일까요? 6시까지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9월 6시? 아니, 이거 빨리 좀 추석이 들어와서 빨리 마감을 시키고 안 되면 제가 일방적으로 또 정해서 줘야 되니까 9월 3일 오후 오전 그냥 12시까지, 오전 12시까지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안 되면 이거 많이 꼭 신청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제가 오후에라도 무작위로 또 뿌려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